하루라고 하면 보통 아침부터 밤까지를 말하는 것으로 생각한다. 일일 지계는 제어신이란 말이 뒷받침해주고 있다. 그러나 유태인 사회에 있어서는 그와 정반대로 되어 있다. 유태인이 훌륭하게 살아남은 비결이 여기에 있는지도 모른다. 유태인의 하루는 일몰부터 시작된다. 한 가지 예를 들면 안식일의 사바스는 금요일 일몰시로부터 시작하여 토요일 일몰시에 종료된다. 이와 같은 하루라는 관념에도 유태인의 특성이 나타나 있는 것이다. 탈무드에서는 랍비들이 어째서 하루의 시작을 일몰시로부터 정했느냐에 대해 논쟁을 벌이고 있다. 그들의 마지막 결론은 밝아져서 시작하고 어두워져서 끝나는 것보다는 어두워져서 시작하여 밝아져서 끝나는 편이 더 좋다는 것이다. 이것은 탈무드를 공부하지 않은 사람은 이해하지 못한다. 이러한 생각은 인생에 있어서도 마찬가지다. 이것은 아마도 유태인의 낙관적 인생관을 뜻하는 것인지도 모른다. 유태인은 모든 일에 낙관적이다. 시간이 지나면 반드시 좋은 결과가 오는 것이라고 믿고 있다. 물론 그와 못지않게 노력도 많이 한다. 그리고 어려운 역경에 처해도 절대로 포기하는 일이 없다. 항상 희망을 가지고 있다. 헤엄을 계속한 세 번째 개구리의 이야기를 기억해야 할 것이다. 희망은 장래를 자기 것으로 만드는 유일한 도구이다. 희망을 버리지 않는 한 인생은 장래의 꼬리를 잡고 있는 것이다. 그곳으로부터 절대 손을 떼어서는 안 된다. 희망을 송두리째 끊어버리는 것은 죽음과 직결되는 것이다. 인생에는 세 개의 문이 있다고 생각한다. 그 첫째는 과거로 통하는 문이고 둘째는 현재로 통하는 문이다. 나머지 마지막 문은 미래로 통하는 문이다. 이 세 개의 문 가운데 어느 한 문이라도 그 기능을 상실해서는 안 된다. 그리고 어느 문 안에도 보물상자가 놓여 있다는 희망을 가지고 노력하는 것이 인생의 목적이다. 훌륭한 업적을 가진 노인이 사람들로부터 존경받는 것은 과거의 문 속에 보물이 있기 때문이며 한창 때의 청춘 남녀가 아름답게 보이는 것은 현재의 문 안에 보물이 있기 때문이다. 또 아이들은 왜 사랑스러운가? 미래를 상징하는 보물이 있기 때문이다. 맑은 날이 있으면 머지않아 흐린 날이 오기 마련이다. 인생에 있어 과거는 돌이킬 수 없는 것이다. 용기만 잃지 않는다면 인간이 자유로이 창조할 수 있는 미래가 있는 것이다. 절대 좌절을 해서는 안 된다. 실망하는 자는 패배하는 것이다.